더우신가봐.
새끼들아 왜 그래?
아니 엄혜성 방송 좀 꺼.
껐어.
<laughs> 거짓말하지 마.
어? 껐으면 어떡할래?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예크! 어우, 저치기.
아니 왜 안 와? 이 박투신 밥 먹고 있어? 야, 동아야 너 지금 투신이 집이야?
아니 아니 나 상황 집으로 왔어.
아,
종이 집에서 어제 단둘이 오랜만에 한잔하고.
유저수의 뺑탕.
아, 이 새끼들 게임 못하겠네 그럼. 많이 먹었어?
아, 뭐 우리는 쾌남이니까 한 세 병씩.
세 병 먹었다고? 뭐 먹었어? 어디 밖에서 먹었어?
아니, 종이 집에서 단둘이 먹었는데.
둘이서 술을 그렇게 먹는다고? 남자들이 어떻게 저렇게 술을 먹는 거야? 신기하네.
둘이 뒷결임?
둘이 다른 감정이 있나 본데? 그렇게 둘이 먹을 수가 없는데?
아니 맥주 인정, 맥주까지 인정인데 소주 소주 세 병 맞아 너네?
종이랑 나랑은.
좋아하는 사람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렇게 먹지.
아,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요.
반갑습니다.
아니 박두씨 어제 음주 많이 하셨다며. 괜찮겠어?
저는 평상시에도 가볍게 즐기니까.
박두신 주량 생각해보면 세 병은 가벼워.
니네 술 마시고 그 다음에 솔직히 롤 잘 안 되지.
아, 우, 우,
그래서 오늘 또 라데시 형의 캐리력이 또 빛나지 않을까.
오늘 주인공은 저의 당신이야.
와 상체 세 명 왁구 지리네. 존나 든든하네. 박두신 세 명이네.
어,
인정.
난 탈리할게. 야 보물사냥꾼 좋아?
뭐 킬 많이 따는 정글 챔피언은 좋은데 딱 탈리아한테 어울리지 않을까?
오빠 나
우리 멸망전 구조에서 존나 좋지 않을까? 보물사냥꾼.
고사 한번 들어봐야겠다. 형은 라인 반반이면은 말파랑 같이 따라오고, 형이 라인 안 좋거나 받아야 되면은 안 와도 돼. 콜하고.
몇 초요?
이십삼?
어, 저 와드.
그냥 들어가자 이거.
네, 들어가 그냥.
어.
나 와드 박을게 여기.
어.
아, 형, 형, A형, A형, A형 가져야 되지.
우리 쪽
뭐야?
지금?
볼런가 보다.
지금 간다 그냥?
아, 그냥 끝난 거 같은데 이거?
네, A형 mid, A형 mid, A mid, 뭐야, 이거 미드 코미디야?
우리 쪽 볼래? 우리 쪽 볼래? 형 그쪽으로 붙으면 안 돼. 우리 쪽에서 나올 수 있다.
이제 천천히, 이제 천천히. 다시 막 가나. 형 bottom 다이브가 나온대 이거 이 라인에.
막 정거리.
우리 여기 있다.
나 매 있어.
아, 위에 있구나.
나도 봐줄 수 있어. 나도 봐줄 수 있고. 형, 형 박치기 준비되면 기다려. 기다. 아직, 아직이야, 아직이야.
박치기 안, 아, 너, 안 되었어.
아.
더블.
아니 계속 쳐.
이러지.
매 어디다 쓸까?
기다려봐. 아직 안 써도 돼.
뭐야 이거. 창 피하고.
라인 먹어도 돼.
아.
이거 나 봐줄 수 있는데 이거.
화면이 있고.
그냥 뺀 듯?
끝난 듯 이러면?
여기 가자, 여기 가자.
그, 나?
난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아.
내 라인 왔어.
응, 라인 먹어.
다이브 되고.
음. 근데 상대 삼정글이야 저거.
맞아요, 뭐, 아, 어,
bottom 공격도 나오긴 한데 bottom에. 안 갔을걸?
갈게.
너 무조건 안 갔을 거야.
나 갈 것 같아. 점프만 좀
위로 올라간다.
bottom 집 안 갔다 이?
매 썼어?
이달 노플.
이자리 노플.
미드 상대 미드. 나이스. 잡았는데? 형 빼 빼 빼 빼 일로 풀 써 일로 풀 써. 나이스.
와와!
개 잘했다.
외국어!
이거 이거만 먹고 집 가자.
라인 받고 나이스.
응.
니달린 집 못 찍었다. 야 렌즈 먼저 킬게.
이제 잘 찍을 필요 없겠지?
먼저 킬게. 아 아 형 tel 찍어 tel 찍어. 라인 푸시해.
오케이.
대기할게. 니달리 노플이야 이거. 위쪽으로 왔다.
아 너무 없다.
니달리 위쪽으로 왔다.
여기에 매 하나 했어.
의미하겠지.
bottom 이거 다이브가 나.
어 바로 bottom 가도 되겠는데?
다이브를 치는 게 나을 수도? 예, bottom 이거 갱각은 안 나올 것 같고.
확인.
어.
카밀 위, 위로 갔어?
음, 위 무빙이야.
아, 나 이거 내가 풀평 찍을게 이거.
아, go.
와볼래? 얘 이 새끼.
아, 안 터졌어.
나이스 슈안.
기다려 기다려.
나 살았고. 수피한테 한 빼고. 이거지. 그래 형 된다니까 이게.
나이스. 니달리 이제 오네.
나이스.
아.
프로 얘 프로 있는 건가?
지금부터 볼까?
음.
어?
풍차 되냐? 아이고 형 빼야 돼.
어? 어 그래? 어?
여기까지. 알았고. 까비
어, 저 딜이 안 되네.
베인 안
까비 까비.
까비.
보임.
미드 받아 둘이. 정글형. 아이고.
잡았다 이거.
나이스.
이거 나, 이거 나 다이브 하려 한다.
이러면 또 나이스. 이러면 또
어, 그냥 천천히 해봐. 어. 다시 빼고 다시 빼고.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남이 남이 때려. 진짜 남이 때려. 남이 쪽으로 쭉 당기면서 그냥 때려.
아씨.
까비.
그냥 베인 노플이다.
음.
탈진도 없어.
레벨이 존나 아깝네.
근데 이거 니달리 바로 오면은
육 레벨이었어.
내가 그럼 전령 좀 떼볼게.
어, 내 들어가서 와줘.
까비. 까비.
미리 한번 걸어봐.
라인 빨리 밀게 이거.
어. 밀 싸우자 동아야.
오케이 무비할게.
니달리 안 보여. 라인 빨리 밀게.
이제 여기 있다.
라인 박아.
니달리 풀 없어? 까비.
라인 박아. 라인 쭉 박아봐. 수피야. 다이브.
카밀 위쪽 갔어?
아.
여기.
동아야 칼 맞을 거다.
오케이.
나 궁 오 초.
아 이거 다, 아, bottom dive 안 된다 이거. 라인 박기만 해.
나 궁생
여기로?
나 이거 뭐 카밀 볼게 카밀.
아 여기로.
누가, 야, 화면이 돌아갔어.
아이고. 아.
근데 안 맞을 듯? 오야.
나이스.
나이스 공.
아, 위에
나이스.
우리 바로 전령
말파
아, 화면, 화면이 돌아가.
전령 가자. 나 전령 바로 갈게. 스핀 죽으면 안 돼.
게- 게임 화면이 돌아가고 싫었네.
갔다 아래 감.
아, 밀어도 돼?
오케이 말파
음 밀고 딱 다.
형 그냥 나랑 직선으로 그냥 애쉬 공 써볼래 한번?
텔포.
좀 이따가?
아.
형 같이
아.
예, 말.
정면으로 와봐. 써봐도 돼?
이게 야미한테?
음.
아무나 맞춰봐.
아, 못 맞.
까비.
나이스.
어 뭐야?
아, 맞다. 들어와줬네.
이게 맞아 근데?
나이스. 이게 맞아.
어 뭐야 이게 맞아?
야 판정 왜 이렇게 좋냐?
아, 판정이, 판정이 너무 사기인데?
야, 이거 그냥 뜯으리자 이거.
어. 여기 내 와드. 나 집 갔다 타고 있을게.
나이스.
욕 먹을 거야 형? 이거? 욕 먹지 말자 그냥.
어 먹지 말자. 안 먹어도 될 듯?
어.
스핀은 그거하고 아래로부터.
여기서 마주칠 수도?
어.
핑와. 카밀 내려오고.
여기 카밀 내려간다.
살짝 뺄게.
여기 핑크 맞고.
응, 다
아, 용 바로 칠게.
어, 비행 여기 온다.
용 칠게.
오케이, 오케이. 아, 스마 빠졌어.
나이스. 어, 미드 한번 기다려. 어, 이거 한번 갖고 오자.
아, 베인 다, 베인 그 오는 거.
나 한번 가둘게, 가둘게. 이거 와봐, 다 와봐, 일로. 오른도 와봐, 오른도 와봐. 갈게. Go.
아,
궁 쏴도 돼, 애쉬. 나이스.
나이스.
까비.
어, 너무 좋은데?
앵이 근데 궁, 궁 미스가 너무 많이 나긴 한다, 근데.
그니까.
좀 아쉬운데?
형도 어제 혹시 음주했어?
아니, 공 타이밍을 조금 좀 모르긴 해, 지금.
니달리 없다.
음, 나도 그냥 탑, 니달 얘 궁이다. 이런 탑은 삼 대 이.
어. 아니, 갈게.
여러분, 그냥 궁, 어, 궁만 뺄게.
그래서 살짝 어, 둘이 있고. 야, 니달 여기 있다잉?
썼어. 아, 근데 안 맞을, 안 맞을 듯?
아,
잡았어. 나 집 갔을게.
안 맞아.
괜찮?
어. Bottom 조심, bottom 조심. 스피드 조심.
어.
니달리 여기 있다.
네. 응.
나 집 갈게.
형 쟤보다 작고 좀 있어 돈.
궁 쏴. 어?
미드 온다, 미드 온다. 오케이, 풀 두 개 다 빠졌어.
아, 해봐, 해봐.
풀 둘 다 빠졌어. 야, 억제해줘, 쪼여줘, 쪼여줘.
일단 라인부터 볼게, 라인부터. 라인 노플.
풀 다 다
아, 다 높, 쟤네 질러지 다 노플이야, 얘네.
아. 아, 원래 이거?
오,
얘 잡았고. 얘도 노플, 얘도 노플, 얘도 노플.
어, 어, 얘도 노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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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풀 안 쓸게. 나 라클 할게.
나 그랩 일 초?
나 bottom 봐도 갈게.
안 간다?
다 밀지.
어.
나이스.
바로 올라간다.
근데 오히려 좋아.
상대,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우리 팀.
상대 바텀 정글 다, 다 없어.
미드에 공 써봐?
어, 써볼래?
어,
어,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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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써보긴 할게.
한번 써봐도 돼?
아, 네, 안 맞겠다. 살짝 옆으로.
우와. <laughs> 말파 노플 노플. 말파 노플 노플.
들어가네.
나이스. 아, 근데 잘 쐈는데 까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안 돼.
근데 저 말파 먹어서 나쁘지 않은데?
어.
전령 십 초다.
어차피 지금 형 쪽 갈 사람 없어서 한 라인 더 여기에서 더 하고 가도 돼. 우리 전령 갈게.
확인.
어.
그 상대 바텀 정글 노플이다. 말파도 노플.
저, 저 라인 받고 집 갔다가 탈각 보면 돼.
확인.
형 죽어도 괜찮아.
그냥 무조건 우리 베인, 베인 포커스하면 무조건 딜 없거든, 얘네?
나 또 궁 생기긴 했다.
베인이 달리 둘 다 노플.
아씨.
나, 나 간다.
아, 형 가. 나이스. 괜찮아. 가도 돼 이제.
어, 또 라인.
좀 어, 애들 아래쪽 다 간다. 우리 그냥 타비차까지 가자. 미드하고. 아, 나 미드 전령 가겠다 이거.
오케이.
다시 베인 올라오는 중.
아, 형 가도 돼, 가도 돼, 가도 돼.
아,
괜찮아. 우리 이득 많이 봐. 형 너무 잘한 거야 지금. 개칠김 지금.
오케이. 콜 아꼈어, 그냥.
아,
너무 잘했어요.
잘했어요.
프락정까지 너무 좋았고.
이거 가자.
이거 원래.
아이고 까비.
다음 텔, 아, 안 돼.
오, 나이스.
깨지겠다.
아, 이거 잠깐 묶었다.
나이스, 와, 나이스 이수피!
나이스 이소피.
나이스 이수피!
나이스!
아니, 어?
이게 죽이네?
아니, 너 수피야, 나는 왜 안 본 사이에 계속 늘어나, 실력이. 아니.
아이.
아, 미드 이 차까지 가자.
야, 어차피 밀지 못했어. 웨이브.
어, 나 집 갔다가 이제 운 끼자. 여기까지만.
오케이.
아, 나 그냥 안 간다, 동안.
나 여기로 나가.
앵형 물려도 돼. 물려. 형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그냥 싸워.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나이스.
와, 뭐야, 맞췄네?
나이스.
어, 뭐야.
베인이랑 남이 내려간다.
아 카밀 있어?
카밀까지 줄게 형. 여기 카밀 여기인데? 오케이. 이러면 나 잠깐만 한번 아 아까 안 안.
오케이 여기까지. 어.
Bottom 밀게. 한 번 더.
나이스 앵형. 어. 어, 네 앵형 너무 잘, 너무 잘 썼다.
이거 늑대라도 다 있어 돼.
어. 야, 야 투신이가 갈구니까 바로 잘해지는데? 이 형?
한번 더 갈고.
어, 오케이. 세게 갈궈줘 이번엔 더.
땡.
야, 쌈자 다이브, 쌈자 다이브. 에, 수피야 궁, 궁 준비, 궁 준비, 궁 준비.
아,
어.
쌈자 다이브 여기서. 슛하고 해, 슛하고 쏴.
슛! 아, 까비!
아이고, 나이스!
와.
아, 까비.
좋았어. 야, 말파다, 말파다. 한 턴 빼야 돼.
어.
우리, 우리만 빼면 돼, 수피야.
응.
어. 오케이, 여기까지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이거 bottom에 있다, bottom에 있다, bottom에 있다.
우리
오케이 오케이 그냥.
야, 바로 좀, 바로
top이, 우리 바로, 바론 치자,
텔, 텔,
좀
바론 치자, 바론 치자, 바론 치자. 바론 타, 바로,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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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텔 타줄 수는 있어.
어, 갈게, 갈게, 갈게.
오케이, 오케이, 바람.
바로 탱해줘 탱해줘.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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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그냥 극딜해, 극딜해.
베이 붙어.
존나 쳐, 존나 쳐.
니달리 위치는 bottom이 안 보이긴 했거든?
야, 위에 니달리.
니달리 마크 해줄게 그냥.
어. 마킹 해줘야 되는데, 이거.
나 이제 넘어가. 아 내일 잡자 이거 잡자 잡자 잡자. 나이스 다 잡았다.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야, top 다 가자, top 다
이거,
나이스!
가자. 이거, 이거 먹, 이거 먹, 피 없는 사람 이거 먹고 top 가자.
어.
이거 베이 노플 있다.
저지 불가.
어, 동아 미드 탈 찍고 알아서 해.
말파공 있냐?
말파궁 있어.
아까 썼나?
야, 근데 풀, 말, 말파는, 말파는 좀 해야 돼.
아, 이거 그냥 숙이자, 숙이자.
아 버릴게.
야, 야, 버려, 버려, 버리고 빼, 버리고 빼.
아 버려 버려 버려.
어, 맞다, 맞다, 맞다.
어, 형 잘 가. 형 잘 가. 오케이, 집 찍고 우리 bottom 가자.
교수님, 먼저 갈게요.
어, 우리 집, 우리 나
배그.
사대 한번 해보든가.
집. 나, 나 돈 너무 많아.
나 근데 궁이 없어서 사려 못할 것 같은데. 개인 미드고. 야 그냥 사이버 탱 준다 그냥.
미드에다가
줄 생각이다.
이거 미드 웨이브 이번 거 살리자. 바로 버프 붙이면서.
말파에 궁 쏴도 되거든, 이거 진짜.
아 내 말파 그냥 나 이거 미드 살릴게 이번에.
야, 미드, 미드 밀자.
너 깨고 미드로?
써볼게.
미드에 궁, 미드에 궁, 미드에 궁.
아, 아, 그래.
미드에 궁 쓸 수 있는?
어.
미드에 궁 쓸 수 있는.
오케이. 저
미드에
그럼 텔이랑 그냥
카밀,
사람이 아직 없어.
다이브 쳐도 돼.
어, 카밀 탱크 없어.
캠을 텔 좀 노틸이거든?
양념 묻혔어. 미드에 궁, 미드에 궁.
나 그냥 넘어가 이거.
쓸게.
아 아무나 맞춰봐. 나이스. 일단 잡았고.
뭐야? 어디 갔어?
카밀 없거든 이거? 아무 해볼래 이거 말파
삼 차까지 가자. 내가 궁으로 가둬줄게. 가둬놓긴 했거든.
카밀 안 온다 이거. 아
카밀 두 찍었다. top까지 밀자.
이러면 할 필요 없을걸?
top까지 가는 거야.
삼 차까지 오케이.
삼 차? 아 저 억제기? 삼 차 억제기?
계약.
스피야 이거 말파 궁 박으려면 그냥 풀 써? 스피야 이쪽으로 와.
어.
우리 쪽으로 와. 우리 쪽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나 조녀로 한번 빨 수 있음.
내가 수피 막, 막아줌.
고마움.
아 이쪽으로 와봐. 이거 싼 싼 와봐.
와.
말파 일단 풀 피해 피해. 나이스.
공 썼어.
야 공파 공파가 났다 이거. 잡았고. 야 수피 살려 수피 살려. 야, 수피
니달리가
야, 기다려,
박는다 박는다
나본다!
기다려.
박는다.
으악! 으악! 으악!
이년아!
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깜짝아.
나이스.
나이스.
아.
아, 개, 나이스야. 풀반응 너무 좋았다, 수피야.
야, 우리 저 티어는 말파궁을 반응해.
아, 씨, 나이스.
앵이 형 미드 차이 한번 쳐주든가.
미드 차이. 점점.
라고 할 뻔.
바로 화장실 좀.
아 근데 우리가 여러분들 존나 유리해요. 저기는 그냥 쉽게 얘기해서 수피 세 명, 우리는 수피 두 명이야.
아 왜 나랑 일전을 잡아 엄에서.
저라뎃 세 명, 수피 두 명. 저기 저라뎃 두 명, 수피 세 명. 아 아니 쉽게 이해를 쉽게 해야 되니까.
어우. 미안해. 내가, 내가 소개했어.
아 근데 뭐 애드린이 왜 갑자기 계속 나오는 거야?
아니 그 약간 옛날 저지불가 지지시 할 때 그 약간 탱다님 느낌으로다가 지금 약간.
아니 지금 방송 안 하시는데?
하는데? <gasps> 이만 명 보고 있는데?
어 나 볼게요.
어 뭐야?
어.
직사 한판 할게.
음.
어, 내 방 한 이백 명 나갔는데?
와 이거, 이거 뭐임?
이 쥐새끼 같은 년들.
아 일단 픽을 저시 한판 하실래요? 아니면 이게 아 다들 밴 픽 집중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좀.
네.
아, 아, 하세요, 아 저라뎃 밴 픽 집중 안 하는 거 봐.
뽑았어요. 안 뽑은 사람들이 집중해.
아 집중을 다른 데 하고 있잖아요 지금.
와우.
아 스피도 집중 중이야 혹시 근데?
<laughs> 지린다 근데. 어, 이 언니 지린다.
아, 아 뭐 막 막밴 뭐 할까?
알아서 하라고요.
아 나도 그걸 보자 좀 씨발.
더우신가 봐.
아니 엄혜성 방송 좀 꺼.
껐어.
거짓말하지 마.
어? 껐으면 어떡할래?
아니 끈 거지 뭘.
Thank you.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응. 남이 방금 여기서.
괜춘?
응 괜춘. 응, 그래 도망쳐.
형 와드였다가. 어 nice nice ward 거기도 괜찮아. 우리 정글 삼캠 할 것 같아 아마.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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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피야 우리 정글에서 오는 거 조심. 투신이 죽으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아, 됐어, 됐어. 아 그때부터 빼.
오겠다.
그분 나올 수 있다.
올 것 같은데.
그거 안 못할 거야 수피야. 어 따, 싸워도 돼 그런 거. 개 심하니까 때려 그냥.
나 죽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싸워 싸워 그냥 싸워 싸워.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쭉 가, 풀 써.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서 아 쭉 가 쭉 가.
따라가 죽여 죽여 어, 아 쭉 가, 쭉 가, 쭉 가. 얘한테 죽어도 돼. 어 나이스. 됐어 됐어. 이러면 그보도 그냥 삼 캠프다 우리 블루.
음.
엥? 엥? 아, 나 더블 있는데.
라인 좋아서 괜찮아. 근데 상대 원딜만 하는 게 진짜 커.
아 완전 많이 안 탄 거야 이거.
아, 안 되겠다. 형 나 더블 줘. 리산 노플.
이거 나비 올라갈 수 있다 한번.
얘가 여기 있 아직도 여기 아직도 여기 있네 얘는. 이거 생각 못했네.
쭉 내려와 형. 나 갈게. 안 되겠지 근데?
아, 못
여러분 다이브는 안 될 것 같아 이러면.
아 다이브는 안 돼.
먼저 당해가지고 우리가.
형, 형 다시 mid 가야 될 때 이러면 내가 그냥 bottom 받을게. 어, 형 내려와봐 내려와봐. 안 되겠다. 애매하다.
응, 애매해.
여기 핑와.
미드 안 보여.
헐.
와 이게 죽어?
뭐야?
나노필이다.
존나 세다.
존나 세긴 하네.
여기 우리 레드 들어온다 동아야.
오케이.
나 왼쪽 한번 때릴게 이러면 지금부터.
이거 보자 이거.
그러니까 얘 뒤에 있어야 돼.
나 궁 있고.
아
나 지금부터 무빙 중. 나도, 나도 무빙 중.
사이오, 사이오 먼저 가. 사이오 먼저 들어가. 어. Go. 오른돈.
그냥 길게 봐도 돼. 나, 나만 올라가는 거라.
일로 들어가 일로. 여기 있다 애들.
네, 오른쪽 여기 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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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요. Go go go. 싸워 싸워 싸워.
싸우자 그냥 동아야. 그냥 쭉 싸워 쭉 싸워. 못 빠졌어 상대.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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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Go go go. Go go go. 아 뭐야?
야야야야야.
아 씨발.
아, 아.
그거 아래서 나오고.
둘 다 피 별로 없어.
동아 너만 빼라 너만 빼라. 나 다 잡은 거 같거든.
나 안 먹어.
음, 둘 다 잡긴 했다. 나이스. 아 씨발 리산드라.
얘 뭐 있냐 이 새끼. 이제 궁 있냐?
없어, 없어.
궁 몰라 있을.
없어, 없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노플?
나 멀어? 존나 잘했다 방금. 카밀 왜 이렇게 잘하냐 너 근데? 빵구땀 돈다 쟤?
야, 저 같이 칠게. 야, 그거 풀피다.
어 무조건 그브 물어.
오케이.
난 궁 없거든 기다려봐. 내가 미드 그냥 경치 미드 먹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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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하나 뒤에 하나 뒤에.
그브 노플이야. 얘 죽였다 이거. 줄 듯? 어 가도 돼 가도 돼.
오케이.
집 갔다가
루시안 노플이고 돌풍 있다.
루시안 먼저 조지고 시작하자.
그거 어디야?
Go
그냥 볼게.
아,
그냥 볼게.
go go 이거 이거 와줘 와줘 와줘.
나 공일 퍼.
그냥 보.
잠깐만.
아 이거 못 잡는데 원식이라?
와, 뭐, 아니, 이게 안 나오네.
루시아남이 갔다 오빠 걸로.
아,
빼야돼 빼야돼. 사이온도 빼. 사이온 빼 그냥.
아, 나 백, 백, 백.
어, 미드 안 보여.
음 리산 하나 정도는 괜찮아. 리산 올라오겠다.
나가지 말지. 난 무맞이 죽는데.
리산 잡을래? 혹시 노공.
아이.
근데 그부도 오긴 하겠다.
이거 top이다.
Go? 그부 온다 그부 온다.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나 수도 없어, 수도 없어.
남이 안 보인다.
아, 이거 나 숨을 수도 있고 있을 수 있는데 나가면 아 나가자 그냥.
그부 좀 세다 동아야.
아, 이거 또 나가면 죽었다 이거.
그부 리산 위야.
나도
그부 리산 위야.
이번에
bottom도 집 갔다 온 건데. bottom 이거 낚시하거든?
Bottom 또 가면?
어,
낚시 와볼래
Bottom 가 bottom야
낚시였다,
이거?
bottom 가자 bottom 가자.
낚시였다.
야, 여기 와야 돼, 여기 와야 돼.
확인 확인.
나 공 칠십 초.
나 안 보였을 수도?
미드,
어.
앵이야, 지금부터 미드.
미드 타이어, 야, 집 간다.
앵이야, 지금부터 내가 줘.
더블유 삼 초.
야, 이거 나 bottom
살짝 가볼게.
나
이거.
A형 내려와줘. A형 내려와줘.
아니, 루시안 나 이거.
가자, 나 bottom 와줘, bottom 와줘, bottom 텔 타줘, 텔 타줘, 텔 타줘.
야, 뭐?
어, 내 킬이라니.
괜찮, 괜찮.
나미 노플, 나무 노플.
싸워봐 해.
나이스, 나미 노플.
오른부터, 오른부터, 무조건 오른부터.
빼주 빼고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여기까지만. 나 그부 쪽 봐줄게.
야, 돌아오고 이제
그럼 여기 안에 있거든?
음, 고 가자, 가자.
다시 먹으면 돼. 너 와드야? 여기 와드야?
아,
다, 다 간, 다 간다.
수도 맞았다. 수도 맞았다.
오른쪽 간다.
두 반? 오케이.
이제 간다, 오른.
그거 노공이야.
빼자. 여기까지 하고. 그부 일자로 붙을 거야, bottom. 근데 좀 멀어. 여기 핑하다.
아이고야.
나이스. 그부 일자.
나이스.
용 바로 칠게.
이거 루시안 bottom 내려갔거든?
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나 혼자 먹을게. 솔룡할게.
와, 나 짱 센데?
아, 너도 짱 세. 상대도 존나 약하고 서로 세, 서로. 근데 상대는 이제 맞으면 좀 세니까.
나 꺼비하고 집 갈게.
너 공 몇 초냐, 동아야?
나 딱 삼 초인데.
야, 이거 시간 끌어볼게. 시간 나 끌만한 거 같거든?
어, 이거, 이거, 이거 하자, 하자, 하자. 이거 와도 없거든.
와드.
공 먼저 썼어. 아이고, 뭐야?
아, 이거 죽었구나.
뭐야, 죽었는데?
어.
야, 이거 이런 빼야 돼, 빼야 돼.
이러면 주자. 아, 이러면 주자.
빼야 돼, 빼야 돼.
쏘리, 쏘리.
이거 미드 막아야 돼.
아, 여기서 보고 있었나 보다. 아, 무슨 근데 이 초 만에 죽냐? 와, 살살 나오는데? 죽었다.
가비.
공 없어.
세네.
네.
야, 미드 와봐. 나 이거 뒤에서 한번 걸게.
내가 믿어. 나 고맙다, 근데.
어. 갈게.
나 가는 중.
나이스.
나 내려가는 중. 좀 더 봐볼만 할 듯, 봐볼만 할 듯.
아, 몰라, 이거 쭉 봐도 될 것 같은데? 그, 그것 좀 바뀌다.
크게 볼게, 크게 볼게.
이 오 초, 이 오 초.
일로 갈게.
나 박는다, 이거 그냥. 천천히 보면 됐어.
음.
어, 타임 bottom 텔 너무 잘 쳤다.
천천히.
괜찮, 그분 오고?
와, 천천히 봐, 천천히.
아, 그만 보면 됐듯? 그분 죽은 듯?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비 노플.
내가
갱풀이 먹었어, 그 부제압?
아니?
아이, 내가 먹어버렸어.
직스가 먹었어, 직스.
아야, 아야, 좋아. 아니야, 원 에이피야.
아, 어, 직스 좋아.
수피야, 너.
어, 직스 좋아, 직스 좋아.
먹어도 돼, 먹어도 돼. 개 좋아.
나 무조건, 무조건 죽일 수 있어서 괜찮아.
야, 뭐야, 이거.
리산 삼 초 있다 텔 되고.
여기까지만. 나이스. 오른 노궁이다.
여기까지, 오케이.
루시안 미드.
나,
나 집 갈게. 아니, 우리 직스탱 개잘 떴음. 아.
이거 돌 받았어, 돌.
형 다시 줘. 야, 야, 그부 여기다.
평타, Q.
아이고.
잡았고.
야, 그부 싸우자.
나이스.
그부랑 싸우자, 이거. 와봐.
나 궁 이십 초.
응, 나도 갈게.
루시안 아래 무빙.
루시안 아직 멀어. 루시안 존나 멀어. 루시안 아, 갈 생각 없다. 루시안 지금부터 오고.
나이스.
나이스. 이거 버텨보자.
나이스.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루시안 여기다.
괜찮아?
루시안 여기다.
공도 있어.
루시안 여기다.
이거 미드 좀만 치자.
일단 돌 거 없는 거야?
음.
형이 그 라인 더 하고 싶으면 다음부터는 궁 있을 때 하면 돼요, 형.
하긴.
제레드 사러 가봐.
야 근데 이거 루시안 빨라. 루시안 그브.
까면 안 돼?
이거 이거 사 번 와드 있어? 장신구 있어?
아, 루시안 저기 있다. 루시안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어. 이거 이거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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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나 와드 하나 있긴 한.
이거 박았다, 이거 박았다.
와줘. 미드 봐줘 미드 봐줘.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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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야, 둘 다 궁 빠졌어. 그부도 궁 빠졌어.
다 봐줘 다 봐줘.
아, 공 안 맞는다.
가는 중.
또 해 또 해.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나이스. 해도 돼 해도 돼.
그래, 그 노플. 그브 노플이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리산 노플. 왜 그브 리산 노플이야?
대리해줄게.
아.
시간 없어?
죽었다.
나 이 삼 초. 나 남이 되고, 남이 돼, 남, 남이 돼.
아이고야.
야, 이거 죽이자, 이거. 너무 괘씸한데, 이거. 나 이거 삼 초.
오케이.
루시안 나왔거든.
아 까비.
끝인데?
끝인 듯?
아, 꺼비 먹고 올게. 우리 계속 루시안 잡는 각 보자. 여기까지 들어가.
이거 볼래? 동아?
야 이.
나, 나 가는 중.
이거 보고 싶은데, 나 이거.
그브 여기 있어.
형, 이거 보자, 이거.
해본가.
야 그브 여기 있다.
형도 나 해보던가.
그브 여기 있다. 얘네 위치 봐 위치 봐.
어?
상대 위치 봐.
다 왔어, 일단.
이발. 내가 주.
사이오 와야 될 듯?
뭐.
아 씨발.
아, 근데 이게 내가 잘못, 내가 잘못한 것 같아, 근데.
까비.
콤보를 내가 좀 잘못했어.
그냥 바로, 그냥, 어, 그냥 바로 풀 썼어야 됐어. 이 쓰지 말고.
야, 일단 빼봐 빼봐 빼봐. 형 살아 살아 살아. 형 top 밀어 top 밀어. 가서 top 밀어 형. <laughs> top 밀어. 그대 그대로 와서 top 밀어 형. 아 근데 이거 형 죽어도 되니까 그냥 밀어 이거.
근데 존나 느린데, 이거?
나 삼 초 뒤에 공인데. 나 공 썼어, 거기에.
사이온 형 올라가야 돼. 이거 루시안도 여기 있다.
근데 피짱 없어.
아, 그냥 박음 그냥 이거.
좋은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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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형 더 밀어, 형 더 밀어, 더 밀어, 그냥.
에이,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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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형 오지마.
야, 이거 그냥 밀고, 밀어라, 그냥.
어. 계속 밀어, 그냥.
그만 킬 날려버려. 아비?
아.
루시안 잡았거든? 나이스.
나이스.
잡았어.
얘도 잡았어, 이러면. 그분 형 간다, 이제. 그냥, 아, 그냥 이제부터 뺄 준비해볼래, 형?
아, 씨발.
간다.
아, 이제부터 뺄 준비해봐. 그분, 아, 형 밀어, 밀어. 다시 밀어, 다시.
아, 형, 형, 더 밀어, 더 밀어, 형, 더 밀어.
와, 다시 밀어, 다시 밀어.
어.
그분가 다시 보였대. 집 간 줄 알고.
야, 여기까지. 야, 그냥 끄, 빼, 여기까지 하고 빼, 형. 빼, 빼, 빼야 돼, 빼야 돼, 형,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쭉 빼, 쭉 빼. 나이스. 이러면 좋다.
나름 나쁘지 않은데?
갱포리 top 갈래?
오케이.
너 그냥 계속 거기 있을 거야?
아자, 아자, 이, 이, 이거 하나 할 듯?
동아, 이거 방, 방, 방 볼래, 그냥?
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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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오케이. 야, 이거 근데 애들 백업 훨씬 빨라, 우리보다. 이거, 이거 내려와 주긴 해야 돼.
나도 밑, 밑, 나, 나도 밑으로 갈게.
앞으로 그냥 내려와요. 쭉 내려가겠다, 쭉 내려와.
아, 뺄게.
오케이.
어 이거 우리 루시안 노릴 생각할게. 나는 형 여기, 여기 와봐. 우리 루시안 노릴 거야. 여기 대기.
아, 어, 오케이. 궁.
오케이.
와우!
어, 이거 죽어?
이게 죽네.
내려갈게 내려갈게. 계속하자. 궁박을 준비해 형.
오른 노궁이야. 그브 노궁.
어.
오른 그브 노궁.
자 일단 얘부터 잡. 얘 노플.
아, 그냥 때려봐. 싸워.
야 그브 잡아야 돼. 그브 봐야 돼 우리.
네.
루시안 멀어. 루시안 멀어.
그냥 오른부터 볼게. 그냥 오른부터 무릎 때려.
루시안 멀어.
아, 내 연막 때문에 안 보였다 이거.
죽었어.
루시안? 루시안 존나 멀어.
노궁.
위로 위로 빼면서 위로 빼면서 위로 가야 돼. 위로.
오른쪽 오른쪽 수비 수비.
아,
아, 까비.
어?
아 망했다.
그거야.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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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너무 세다.
아, 동, 아니, 동한 죽네 죽어 이거.
그보도 너무 세.
까비.
그니까.
동한 방에 죽네.
연막 때문에. <laughs> 아니, 졌네.
까비.
아, 내가 내가 좀 못했다 이번 판. 아, 아니.
아 이러면 애드, 애드리님한테 좀 미안한데.
근데 술 안 마신 저라뎃이 왜 이렇게 못함?
난 억울한데요?
아니, 엄혜성 아까 너무 방송을 열심히 봐서 지금 지금 집중하려는 거 아니야.
아니 난 억울해.
아 몰라. 나, 나도 억울함.
아, 나도 억울해. 나 지금 나 위에서 성공했어 이게.
그럼 범인은 뭐 미드야?
또 N형이에요?
예경이 근데 좀.
아니 앵이 형 근데 피가녀가 이밖에 안 돼?
엥,
뭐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엥. 저요? 저는 그 칼날부리 리시 해줬는데.
<laughs> 아
그
아, 아,
인정.
정글
아니 영 근데 파, 빵점이 그거 하는 거 자체가 일단 빵점값 한 거야.
아,
이 양심 없는 새끼들아.
아 그러면은 아 그리고 야 이수피
아니 근데
왜?
여기 물소들이 다 오냐오냐 해주니까 아주 네 세상 같지?
아니?
그래 아니라고 생각하면 됐네. 미안하다.
아니, 수피야 중간중간 왜 이렇게 잘려 근데?
왜?
아 그건 맞지. 야 저라뎃 해주는구나.
미드 위에서 수피 너 잘려가지고 전령한테 우리 해야 되는데 너 잘려갖고 우리 전령 주고 갱블 탔는데 거기서 손해봤잖아.
그거! 나 할 말 있어, 그거!
맞아 맞아.
뭔데 또.
앵삼촌이 든든하게 사이온으로 내 앞장 서줬었단 말이야? 근데 앵삼촌 루시안이 나 존나 패든 말든 그냥 묵묵히 갈 길 가잖아. 아무 말도 안 하고.
아 앵형 뭐 하세요 형?
아니, 아니,
아,
앵형 우리 수피 지켜줘야 되는데
장난하세요?
아니, 아니, 저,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리고 킬 잘 먹은 직스라서 지켜야죠, 삼촌.
맞죠 형님.
형 너무했어요.
하긴, 내가 잘못했네. 나 범인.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up.